안녕하십니까. 사주이야기 스물아홉 번째 파살 세 번째 시간입니다. 파살의 이론적 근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리학에서 살성은 한 이백오십여 종이 있습니다. 아주 다양한 살성들이 있어요. 이 살성의 대부분은 이론적인 근거가 좀 빈약합니다. 어, 왜냐하면 이 살성이라는 것은 명리가들의 어떤 개인적인 체험에서 나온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론적인 허점이나 또 근거가 아주 빈약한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걸 무시해버려야 되나? 체험에서 나오는 것들이 이론적인 어떤, 음, 근거가 빈약하다고 해서 다 버려버린다면, 음, 사주를 감명하는 데 있어서 디테일한 부분, 상세한 부분을 놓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크게 뭉뚱그려서 볼 수는 있겠지만 세부적인 부분을 감명하기는, 살성을 무시하면은 감명하기는 그렇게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살성 중에서도 어느 정도 이론적인 근거를 찾을 수 있는 부분은 살려서 음, 좀 더 감명을 풍성하게 만드는데 이용하면 좋겠다 싶은 것이 제 개인적인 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파살의 부분에서도 생성 배경이나 이론적 근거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으로 이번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파살은 자유, 오묘, 인해, 사신, 진축, 술미 파살이 있어요. 이것을 파살이라는데 어, 살성 중에서 많은 부분이 충과 합에서 파생, 파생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파살은 역, 그러니까 우리가 주역으로 알고 있는 생성 과정이 역에서 파생되었다는 부분 하나 하고, 또 명리에서 파생된 경우, 어, 두 가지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의 역, 주역은 육십사 개로 되어 있는 학문적으로 이어 내려오는 주역도 될 수가 있고요. 또 실제로 조선 사대부들이 점을 쳤던 그런 실용의 역학이기도 합니다. 주역이. 물론 시원은, 주역의 시원은 첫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저 음, 주나라 무왕에서부터 시작됐다는 설이 어, 다수 설입니다. 물론 이게 그때 어, 갑자기 생겨난 그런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주나라를 창업하기 이전에 있었던 은나라의, 은나라의 어, 왕실 문화였다고 이렇게 전해지기도 합니다. 주나라에 대한 전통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은나라의 왕실 문화였던 그 역학을 바, 받아들여서 체계화시킨 게, 어, 이 역입니다. 그래서 주나라에, 주나라에서 생성된 역이라서 주역이라고 합니다. 그 뒤에 공자가 이걸 육십사 개로 체계화시켰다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그런 어떤 주리, 어, 주역의 수, 일, 이, 삼, 사, 오 하는 이 수리를 적용시켜서 만들어낸 게 파살이라고 보는 근거입니다. 주역에서 제일 흉수로 보는 것이 어, 영과 일 같은 시작되는 어, 수리를 흉수라고 보지 않고 가득 찬 수, 구와 십, 십 수리를 흉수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리학에서도 이런 말이 있죠. 음, 가득 찬 것은 부족함만 못하다고요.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넘치는 것은 모자라는 것보다 못하다고 얘기하는 것도 여기서 나온 겁니다. 수리에서. 그래서 구, 십이 흉수인데 그 중에서 십이 제일 흉수로 칩니다. 여기에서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음, 수리에서 나온 이론적 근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파살은. 예를 들면은, 어, 인목, 우리 지지에 십이 지지가 있, 있지 않습니까? 십이 지지. 어, 색깔 포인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인목, 그러니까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뢰가 십이 지지입니다. 십이, 십이 지지인데 여기에서 인목을 예를 들면은 인목은 양의 목입니다. 양목. 대운을 찾을 때도 연, 연의 천간이 양이면은 순행으로 돕니다. 그 다음에 어, 남자일 경우에 또 음이면은 역행으로 돌고요. 남자일 경우에는. 여성일 경우에는 이제 거꾸로가 되지만은 양은 원래 순행입니다. 바로 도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열 번째 있는 것이 해살이 됩니다. 열 번째. 그러면 세알려 볼까요? 인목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해, 수가 어, 인목에서부터 열 번째 해당하는 지지입니다. 그래서 이걸 인해 해살이라고 합니다. 인해.
인해가 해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묘는, 묘는 뭐와 해살이 되느냐? 어, 열 번째 되는 지지. 그런데 이거는 열 번째면은 순행으로 돌아가면은, 어, 자, 자에 해당합니다. 근데 이거는 음이기 때문에 역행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역행. 음은. 이게 음목이거든요. 그래서 역으로 열 번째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묘가 그러면 오가 됩니다. 열 번째. 묘에서 열 번째는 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묘가 파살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것도 그럼 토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진토는 양토입니다. 어, 양이니까 순행으로, 그러니까 순서대로 이렇게 되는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세알려 보겠습니다. 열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축. 축이 열 번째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진축이 파살이 되는 겁니다. 여기 역의, 역의 어, 형수의 원리에 따른 파살의 형성 과정이라고 설명되어집니다. 어느 정도 어, 일리가 있는, 주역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그런 이론적 근거라고 봐집니다. 이게 어떤 근거한 파살의 형성 과정인데요. 어, 그럼 명리에서는 충에 따른 주변의 불안으로 생성됐다고 봅니다. 또 싸우고 나면은 어, 화해를 하거나 자기 위로를 받거나 안 그러면 대화의 상대가 필요한 거예요. 거기에서 생겼다고 보는 것이 충에 어, 따른 후속 조치. 그러니까 파살은 형이나 충의 결과로 인해서 생겨난 살성이라고 봅니다. 파살은. 그래서 파, 파괴할 파자인데요. 깰 파자입니다. 한문으로 보면. 깰 파자인데 이 깨는 거는 충같이 완전히 파괴해버린, 그러니까 완성된 도자기를 깨버린다든지 다시 어, 재활의 가능성이 없게 만들어버리는 형태. 그게 충살이라고 보면 파살은 그렇지 않아요. 파는 깨지만, 그러니까 우리 재건축을 위해서 기존 주택을 파괴하는 것처럼 재활의 기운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골절상을 당하면 그걸 기워야 됩니다. 때우고 어, 수술을 해서 그걸 기워야 됩니다. 이런 어떤 재활의 기운도 있습니다. 재건의 기운. 그게 충과 파의 약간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충은 끝을 내버린다면 제, 어, 파살은 재건의 기운도 강합니다. 그래서 파살 때는 어, 건강 회복도 될 수가 있고요. 또 파살이 들면은 시험에 떨어지기도 하는데 내년에는 붙을 수 있습니다. 왜? 다시 합격을 하기 위한 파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살은 주변의 불안, 어, 충, 충살을 보면 자오가 충입니다. 묘유가 충이고요. 그러면은 자오가 충되면 이 둘이는 떨어져야 됩니다. 같이 있지를 못합니다. 이게 한 식구거든요. 도화지, 도화끼는 식구입니다. 이 같은 성향이 있다고요. 물론 색깔은 틀리지만 같은 성향이 있다고요. 자기가 제왕이라는 제왕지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어떤 성향이기 때문에 한 식구라고 봅니다. 자오. 그러니까 자오가 싸우면 묘유 중에 누군가하고 같이 짝을 지어서 위안을 받아야 됩니다. 거기서 나온 게 자유와 오묘가 파살이 됩니다. 여기에 어, 따른 충에 따른 어, 후속 작업으로 생겨난 것이 파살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개 싸웠으면 자가 묘하고 파살이 왜 안 되냐? 자묘. 왜? 이거는 생관계잖아요. 생을 하잖아. 수생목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 생하는 관계입니다. 이 어, 유금이 자수를 생해주고요. 또 묘목이 오화를 생해주고, 그러니까 위로를 받는 겁니다. 싸우고 나면. 이런 형국이에요. 이거 둘이는 같이 없으니까 이거 중에서 같은 식구들 중에서 누가 같이 모여서 위안을 받고 위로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묘가 왜 그럼 파살이 안 되느냐? 이건 생인데, 자묘를 빼고 나면 그럼 오유가 돼, 오유가 같이 자 파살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거는 극관계가 되어버립니다. 그렇죠? 화극금이 되니까. 그래서 이런 조합이 안 되고요. 여기에 서로 위안을 받을 수 있는 자유와 오묘가 파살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다른 걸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인신과, 잠깐만요. 인신과 어, 사해도 살펴보겠습니다. 인신사해. 인신이 충입니다. 인신충이죠. 사해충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파생된 어, 파살이 인의 파살과 사신파살입니다. 그럼 아까 그 도화, 이거는 역마의 식구입니다. 역마의 식구. 막 움직이려는 기운, 또 계절의 시작이기 때문에 같은 식구입니다. 이 충이에요. 인신충. 싸우고 나면 이는 이 두 개 누구하고 만나서 위로를 받아야 돼요. 그럼 이는 이 두 개하고 다 생관계입니다. 내가 생해주구나, 나를 생해주구나.
그럼 이, 이거 중에서 그러면, 어, 사신을 보면은, 어, 인사가 파살이 돼야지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인사. 예, 그래야 신해가 또 생관계니까. 그렇죠. 근데 이거는, 어, 관계의 생극보다 더 강한 힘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합입니다. 합. 여기는, 어, 이렇게 싸우고 나면은 자기하고 합, 자기하고 더 의견이 맞는 사람하고 같이 있고 싶어 해요. 그래서 인해가, 어, 합입니다. 합. 인해가 합. 육합입니다. 육합. 사신이 합이에요. 육합. 그래서 이 두 개가 이렇게 형성돼 가지고 파살을 만듭니다. 충의 결과 다시 맺어지는 그런 관계가 파살입니다. 다른 걸 또 한 번 더 살펴볼까요? 바로 이리 지우는 기능이 없나? 바로 이 지우개를 안 지우고 바로 지우는 기능이 있을까요? 기능이 발표 도구, 포인트 옵션, 모든 잉크 삭제 이거 되나? 어, 되네. 모든 잉크 삭제. 어, 고장지의 식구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고장지의 식구들은 왜 이렇게 파살이 형성이 되었나? 어, 진술이 충입니다. 그 다음에 축미가 충이고요. 그럼 여기서 왜 진축이 파살이고 술미가 파살이냐? 이거 싸웠어요. 그러면 이거, 이거와 옆에 있는 이거 둘이의 어떤, 음, 팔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진이 왜 축하고 짝이 되었냐? 파살을 만들었냐고. 왜 이거는 안 되냐고, 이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합이나 또 생관계에 있는 거, 이런 것들로 파살을 만든다 했죠. 그럼 진출은 어차피 모든 토이기 때문에 다 생관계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럼 이건 합이냐, 진축이. 합도 아닙니다. 이거는. 술미도 합이 아니에요. 그럼 왜 이렇게 형성이 됐느냐? 이거는 성향입니다. 성향. 토의 성향. 이 토는 이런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어. 무슨 같은 성향이 있느냐? 이거는 습토입니다. 습토. 그러니까 물을 먹으면 물이 많은 땅이라는 말입니다. 술미는 건토입니다. 마른 땅. 말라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성향이에요.
성향이 같은 것들이 이렇게 두 개 진술충 싸우고 나면 성향이 같은 것들이 모입니다. 그래야 같이 뒷담화 까지요. 성향이 같으면. 그래서 이렇게 모인 어, 것이 어, 고장지의 파살입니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어, 파살의 명리학적 근거로 보는 것입니다. 억지스러운 어, 면이 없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고전이나 명리학 이론에서 제일 설득력이 있는 이론적 근거라고 봐지는 게 어, 충에 따른 여파로 생겨난 게 파살이다, 이렇게 보는 게 제일 이론적으로는 근접해 있는 그런 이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풍성한 상담을 할 수 있, 어, 포인트 슬라이드 하는 게 살성을 배우는 어, 이유다 생각하시고 파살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파살 세 번째 이야기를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